겜생 친구들 안녕. 눈에 눈곱은 떼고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에는 히어로스타즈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 먼저 디바이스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시야를 조절하고 이렇게 이동을 하고. 어때? 참 쉽지? 스킬을 써보자. 어떤 스킬 써볼까? 이거? 아이, 아이, 걷다 쏘면 어떡해. 자, 이렇게 갖다 대, 갖다 대, 그냥 갖다 대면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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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두렵해. 이렇게, 이렇게. 점프도 한번 해보고. 점프, 점프 샷. 스킬 한번 써보자. 이거. 으쌰. 죽어. 응, 죽었어. 이렇게 적을 쓰러뜨리고 별을 획득하는 거야? 이 별 먹는 거야? 별을 줍줍. 로켓이 생성되었다. 별을 로켓에 옮기라. 아, 별을 먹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옮기는 거구나. 으쌰. 다섯 개의 별을 옮기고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잘 지켜야 되는 거 그런 거 같아. 로켓이 생성되었고 옮겼고. 어, 뭐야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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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스킬, 스킬 잘 써야 돼. 그렇지. 으쌰 으쌰. 어, 뭐야 이거 왜, 왜 이 대 일이야. 탁탁탁탁탁탁. 자자자자자 자자자자. 쟤 뭔데 쟤 뭔데. 야, 얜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야, 너 뭐하니? <laughs> 얘는 구르는 게 스킬인가 보다. 그런 듯. 어, 생각보다 컨트롤이 쉽지 않아. 이렇게. 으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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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굴러와 굴러와 굴러와. 오케이, 잡았어. 다이너마이트 한번 설치해보자. 이렇게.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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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우, 잘못 썼어. 이걸로 로켓 죽어! 터져! 튜토리얼 전투 승리. 아, 이거구나. 그러니까 느낌이 쓰리디 브롤스타즈? 그 정도 느낌이네. 메인 화면 캐릭터 도감 뽑기 상점이 있는데 무기의 종류도 바꿀 수 있구나. 이게 뭐야? 골드보이 타입은 sub machine gun, 위력, 뭐 연사속도, 기동성, 크리티컬 저런 세부 능력치들이 있고, 장착병 장착을 완료했고, 자, 이제 제대로 한판 해보자. 플레이를 눌러서 바로 매칭을 하는구나. 여덟 명? 사 대 사 게임인가 보다. 별을 한번 모아볼까? 요런 피 먹는 것도 있고. 어이, 뭐야 이거. 어, 이게 뭐야. 점프대구나. 이게 점프대. 으쌰. <laughs> 아, 위층 있어. 위층 꼭대기 올라가자. 여기서 별을 한번 모아볼까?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적들. 와, 이게 근데 조준하기가 너무 힘들다. 여기 여기. 야, 저걸 어떻게 맞춰? 못 맞추는데? 스킬을 잘 써야지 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렇게. 어우, 실패. 다이너마이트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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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와, 이게 컨트롤 장난 아니게 어렵네. 죽었어. 죽으면은 부활 시간이 있고. 쓰리디라서 장난 아니다. 피물약. 지금 별을 모아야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왜 자동으로 안 쏘냐고. 나도 한번 써보자. 아, 또 죽었어. 어렵다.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잘하지? 고수인 듯.
나도 킬 좀 해보자. 별이나 먹자. 머리 위에 보유한 별이 나오네. 나는 지금 한 개 있는 거지. 별을 갖다가 가지고서 옮기자, 옮기자, 옮기자. 난장판이야, 난장판. <laughs> 조작 난이도가 있어 이게. 레벨업. 캐릭터 구경이나 해볼까? 캐릭터 들어가 보면은 두 가지가 있네. 내가 가진 거는. 방금 했던 캐릭터가 지금 요 장착 캐릭터고, 다이너마이트 잭이네. 그 옆에 경비원 폴, 전방의 공격을 방어하는 방패를 소환한다. 어, 이 캐릭터로 한번 해보자. 교체를 해주고, 무기가 있고 스킬 두 가지 장착하는 거네. 아직은 다른 스킬들이 없으니까 스킬은 그대로 가는 거고. 한번 더 해보자. 한번 별을 모아볼까? 오, 방어막. 이게 좋은데? 이건 뭐야? 죽어, 죽어, 죽어!
승리한 거야? 야, 이거 누가 다 한 거야? 두 명이서 다 했네. 상대편은 빵개라고? 이거는 에이아이인가? 왜 이렇게 차이가 나지? 방을 직접 생성해서 초대해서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 하지만 난 친구가 없어서 못하지. 근데 에이아이를 넣어서도 플레이를 할 수가 있네. 내가 이렇게 직접 세팅을 해갖고. 현재 캐릭터 종류는 총 열두 개. 그리고 체험을 해볼 수도 있다. 롤링 마스크 요렇게 생겼고, 건맨 빌리 일시적으로 자신의 공격력을 강화한다. bom버 안드레이 커다란 폭탄을 던져 공격합니다. 아파치 빠르게 대쉬하면서 몸통으로 부딪혀 공격합니다. 모스타초 poison 폭탄으로 넓은 범위를 공격합니다. 기술자 프로펠러로 공중을 비행한다. 샷건걸 샷건으로 적의 스킬을 방해하는 탄환을 발사. 헌트리스 폭탄이 장착된 석궁을 발사. 라이트닝 로조 점프 후 빠르게 낙하하며 공격. 조련사 메리 커다란 곰을 소환. 오, 곰 소환. 무기의 종류는 약 스무 가지가 있고 스킬이 열두 가지가 있는데 스킬이 중요하네. 이 스킬은 어떻게 얻나? 이거 뽑기인가? 추가로 옵션 아이템 같은 것도 있고, 옵션 아이템은 장착하면 이렇게 능력치가 늘어나는 그런 아이템. 뽑기를 한번 들어가 볼까? 지금 스페셜 상자 뽑기를 할 수가 있어. 삼백 개가 있어갖고 이거 한번 뽑아보자. 카드 등급 알에스유더블유가 나오고 돈도 나오고. 과연 두둥. 무기. 아, 캐릭터는 여기서 안 나오는 거야? 캐릭터를 뽑고 싶은데 스킬을 뽑거나. 카드라, 이게 스킬인가? 아, 그러네. 여기서 살 수 있네. 바로 그냥 게임 돈으로도 살 수 있어. 무기 같은 거. 이 스킬, 방금 산 스킬 바운스 볼, 벽을 튕기는 거대한 공을 던져 공격한다. 요거 장착해보자. 응? 똑같은 거네? 같은 스킬을 두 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똑같은 걸 구매했다고? 똑같은 거면은 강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강화를 누르면은 그러네. 스킬에 스킬을 매겨서 강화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레벨 이가 되고 스킬 위력이 늘어나고. 오, 이런 거구나. 요, 플레이 한번 해보자. 또 이번엔 제대로 해보겠어. 배운 스킬 한번 써볼까? 요런 스킬. 아, 요건 똑같고. 방패가 좀 좋은 듯. 별로 안 좋은 듯.
또 이겼어? 아, 이거 계속 이겨버리네. 나는 날로 먹는 것 같은데? 근데 에이아이가 맞는 듯. 광고 보고 추가 보상을 받을 수도 있고 티어 시스템도 있고. 야, 오픈됐다 이거. 어, 이 캐릭터 써보고 싶고 새로운 스킬. 오, 좋아 좋아 좋아. 이건 뭔 스킬인가? 스핀 스피어. 몸 주위에 적에게 데미지를 주는 구슬을 생성합니다. 공격형이네. 좋아 좋아. 그래, 일단 대략 이런 게임?